여기 아까 전화했더니 바빠서 뭐 전화 잔디 뿌렸는데 잔디뿌리.
어. 아이고, 어. 아, 잔디풀 오늘 촬영했어요. 음. 이제 수동에, 수동에 여기 그동안 개똥 치고 막 쓰레기 치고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이렇게 꽃길 가꾸기 해가지고 마을이 많이 깨끗해져 가지고 경기도에서 이제 모범마을로 선정이 됐어요, 올해.
거기가요.
아, 예, 여기 이제 수동 내가 꽃길 가꾸기 하는 데 있잖아요. 옛날 개똥도 많이 버리고, 그래, 아, 딱 해서 이제 그동안은 막 내가 어깨 아파가지고 했는데, 이번에
올해 많이 심었어 지금. 엄청 많이 심었어. 쭉까지 다 바꿔놨어.
그전에 여기 다 심었잖아.
시에서 올해부터 신경 써줘가지고 시에서 이제 물도 해주고 잘 하거든요.
심었잖아. 그전에 저, 음.
그래서 칠월 십일 날 어, 경기도에 있는 그 마을 가꾸기 공동체 대표들이 육칠십 명이 방문을 해요. 수동을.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촬영을, 영상 촬영하고 그랬어. 추억이 많네. 옛날에 그냥 어르신들 보면 저한테 개똥 쳐달라고 해서 개똥 쳐, 개똥 치고 하도 지저분해가지고 나무마다 개똥을 다 묶어놨던 경우도 있고.
저 아래 풀리면서도 거기 화초 많이 심으셨잖아.
예, 거기도 많이 심었죠, 저도. 근데 저쪽에 그 금계가 많이 심었는데 그게 다행히도 다 잘랐는데 그, 그 씨가 떨어져 가지고 그 옆에 다 나가지고 너무 행복하고, 또 이쪽에 다리 옆에 그 금계가 많이 폈잖아요.
그럼 많이 심었어. 응. 예, 자꾸 나와. 예. 예.
그거 십 년 전에 어디서 갖고 온 거냐면 굴봉산역 거기에서 이제 씨를 받아가지고 뿌린 거거든.
아주 노랗게 피잖아, 올라오잖아.
아, 또 이렇게 이쁘잖아. 수성국이 아주 그냥 아름다워서 좋아. 그, 그래서 이제 시에서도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올해 이제 신경 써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꾸며주고 장미 터널도 이렇게 됐잖아요. 장미도 이제 돼가지고 더 멋있을 거야. 다 우리 어르신들은 건강해서 배, 아.
저 주위서 있는데 그 놀이터 저거 거기 잘 해놓으시잖아.
예, 그렇죠. 어.
아주 거기 뭐 꽃도 장미꽃에 보면 아주 엄청 이쁘게 해놓.
아, 맞아. 아, 내가 이제 하도 호미질을 많이 하니까 이 어, 어깨가 아파가지고 마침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게 있어요. 거기 꾸미고 내가 알아 봤어.
근데 다행히 이제 그걸 돌을 갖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래도 풀이 좀 덜 나니까 괜찮더라고. 자연석을 해가지고. 하여튼
아저씨 사진 찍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하지 뭐.
예, 막 맨날 사진만 찍고 이럴 때마다.
옛날에 어르신 많이 찍어줬고, 옛날 여기 신영구 우리 이장님하고도 같이 마을에서도 회관 찍어가지고 액자 만들어서 선물 주고, 그때 십 년 넘었다 벌써.
응, 십 년.
십 년도 넘었고. 그러니까 보면 재밌는 게 벌써 나도 십오 년 됐거든, 여기 온 지가.
저 집 따로 왔나 보다.
근데 이제 어르신들이 십오 년 동안 한 분 한 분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 건강했던 분도 지팡이 지시고 <laughs> 저렇게 지지대 <laughs> 지시고 참 보면서 이 남의 일 같지가 않더라고.
어, 따로 와.
그럼요, 금방이에요.
아, 세월 빠르죠.
금방.
어, 저 찰리는 몇 살로 보여요, 어머니?
뭐요?
저 몇 살로 보여?
응, 몰라, 몇 살로 보여?
한 육십 대에서 칠십 대, 각 육십 대 좀 더
어? 어? 오, 오, 오십, 오, 육십 대 때? 오, 육십 대. 어르신, 나 찰리 몇 살로 보여?
몇 살로 보여?
어.
한 칠십 대지.
칠십? 에이, 무슨, 무슨 칠십을 보여, 칠십. <laughs> 아니, 어머님은 너무 이뻐.
그럼 나는 몇 살로 보여?
육십 대.
아이, 어?
육십 대.
아이, 그러지 말고 진짜로 얘기를 해야지.
<laughs>
가짜로 얘기하면 안 돼.
삼 년 돼야 되겠다.
어, 어머니는 너무 고우셔.
아니, 그래, 그러니까 몇 살로 보여, 나한테.
<laughs> 어, 어머니는 육십구 세로 보여. <laughs>
아이고.
한 해야 되겠어.
너 뭐가 잡고 싶어?
아이고, 저. 아, 어? 나?
뭐가 잡고 싶어?
나중에 이제 저기 커피 한 잔, 저기 다른 건 말고 여기 메가커피에서 커피 한 잔 사주면 돼. 아, 근데 참 재밌는 게 메가커피가 여기 생겼잖아요.
응. 응.
마석에 가면 중학교 애들이 앉아서 먹어, 전부 다. 어? 근데 지금은 다니면 뭐냐면 이 어르신들이 다녀서 먹고 계셔.
아, 다 사가지고 가 길에 가면서 먹어 그만하지.
그지?
응.
야, 정말 너무 좋은 게 저도 이제 연금을 받아, 연금 삼십만 원 받는 거.
커피를 안 먹으니까 나는.
그거 받거든요.
어.
와, 삼십만 원 나오는 거 있잖아.
노련연금? 그래, 노련연금.
그래요. 어머님은 그 받아서 어디다 쓰셔? 자는데 그 술 한 잔도 마시고 음식도 먹고 너무 보기 좋더라고.
그렇지 뭐.
돈, 우리 저기 비, 저기 어디야, 물고란 사는 어르신들도 모여가지고
육십오 세가 돼 나오는데 노련연금이.
그 저기 만 육십오 세 이상.
그래, 그래 나오지 안 나와 그 안에.
어, 저도 내일 모레면 칠십이야. 그렇게 안 보이죠?
어, 근데 이렇게 젊어 보여?
이게 내- 내가 보긴 잘 봤네요.
벌써 십오 년 됐잖아, 여기 온 지가.
내가 보긴 잘 봤어.
이렇게 젊어 보여.
제가 여기 온 지가 십오 년 됐잖아.
어.
그래가지고 내가 개, 개똥 치는 것도 그렇지만은 여기, 여기 운수대교 담배꽁초 주다가 동네 남자들한테 욕 되게 먹었어요. 왜 당신이 이 말에 와서 담배꽁초 주냐고 막 시비 걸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사람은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당신 참 이상한 사람이야. 왜 남이 말해서 이거 담배꽁초 주고 그래? 당신 다 지켜보고 있어. <laughs> 그러고 하여튼 십 년 동안 내가 동네 사람한테 온 서려움을 다 겪었어.
일어나 저렇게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십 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인정을 받아가지고, 아이고 참.
가운데가 딱 괜찮아, 안 좋아.
또 하다가 늘 행복해. 그래서 어르신들이 하여튼 건강하게 사시고, 아, 하여튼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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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사진 찍어서 수동에 또 많이 알리고 하니까. 예, 건강하세요.
예. 이 모습은 찍지 말아요.
예.
아, 한 장 찍어야지 또 이제. 아, 이뻐. 자, 봐봐. 아, 찍어야 돼. <laughs> 자, 어르신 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예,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수동은 행복마을입니다. 온 동네에 다니다 보면 이렇게 다 아는 어르신들입니다. 정말 십오 년 전에 많은 추억들이 있습니다. 아, 저기 또 장미가 너무 가까. 안녕하세요. 그래도 장미가 너무 아름답네. 그래도 장미가 너무 아름다워. 아우, 시답지 않네. 얼마 멋있어, 장미가. 아, 작년보다 훨씬 난데, 올해가. 너무 이뻐요. 아, 내가 그래서 장미를 제일 잘 가꾸는 사-, 집이라고 내가 늘 홍보하거든.
보는 사람 눈이 아름다워, 아름답고.
눈이 안 들어? <laughs> 그러면 내 눈이 아름답구나. 아, 이거 저거 호두나무예요, 뭐예요?
예.
아, 호두나무구나. 어,
근데 없애버릴까 봐요.
왜요? 가지만 쳐주면 안 돼요?
호두 먹, 먹지도 않으면서 이거.
아, 호두가 열리긴 열려요?
그러면
오, 아니, 그러면 저기, 따먹으러 가야겠다. 그래. <laughs> 예.
까먹는 게 아니라 주워 먹는
주워 먹어야 돼?
어머니 수고 많습니다. 아, 꽃이 너무 이쁘다. 아, 해, 해.
호두나무가 좀 약해요, 올라갈 때.
아, 그렇구나. 이게 해당화 쭉 같은 거 비슷해요. 그죠?
맞아요.
그, 뭐, 접붙, 접붙였나 봐.
꽃이 해당화 비슷한데 장미거든요.
해당화 장미. 이것도 참 이뻐. 핑크색 장미도. 아, 정말 멋져. 온 동네 사람을 행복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예. 아,
그걸 줄 아는 사람, 마음이 고운 사람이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꽃이 너무 이뻐. 찔레 장미도 흰색도 이쁘고. 야, 늘 여기 내가 일부러 다녀 꽃 보러 나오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수동원 다니다 보면, 예, 마을 어르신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꽃길을 가꿉니다. 아, 그래서 수동은 늘 행복합니다. 아, 정말 아름답죠? 늘 사진 찍어서 올리기도 하는데, 아, 여기는 어떻게 또 핑크빛이, 아, 약간 정, 예, 좀 아름다운 핑크빛 장미들이 이렇게, 예, 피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봄에 많이 폈던 개미지친가 뭔가 이 핑크색이, 예, 다 졌네요. 아, 여기는 이제 입석 일이, 예, 들어가는 길이죠. 어, 여기는 또 빛과 생명교회로 가는 입구이기도 합니다. 음. 저기 장미를 가꾸는, 음, 음, 어르신도, 어, 올해는 엄청나게 많은 왕대추나무를, 예, 밭에 심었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십일 날, 예, 수동 행복마을을, 예, 방문해 줄 경기도 마을 아름답게 가꾸는 활동가님들이 육칠십 명이, 예, 수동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수동에서, 어, 우리 목공방이라든지 또 물고란 이온 회장님이 있는 반딧불이라든지 또 찰리가 갖고 있는 수동계곡 생태치유의 꽃길, 예, 착한 책방과, 아, 또 물맑은 수목로를, 예, 촬영했습니다. 아, 촬영을 마치고, 어, 오늘 수동계곡 동네 한 바퀴를, 예, 예, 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새 두루미들이, 예, 어, 날아드는 곳이고, 아, 저 끝에 금계와 나무 씨를 정말 많이 옮겨서 심었던 곳이 저기인데, 요 근처에 어디 맨발로 걷기 생기는 길이 생긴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마 저쪽에 나무를 자르는 저곳이, 저곳이 아닌가 싶어요. 아, 저곳에 자작나무를 심으려고 했던 곳인데 싹 나무를 자르고 뭔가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아, 이 수동에 여기는, 어, 맨 하류의 다리인데 바로 북한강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물입니다. 아, 정말 생태 어떤 보고죠. 어, 이렇게 여기 억새풀이라고 갈대이죠. 갈대. 네, 갈대숲인데 이 갈대숲에는 많은 고라니들이, 예, 살고 있습니다. 고라니들의 서식지이기도 하고 또 두루미라든지 또 텃새가 된 저기 보면 왜가리가 날라와 있네요. 어, 늘 저 왜가리는, 음, 이곳에서, 어, 날라와서 어, 저장소에만 앉아 있습니다. 어, 외, 왜가리는 좀 아, 여기서 보이네요. 잡히네요. 저쪽에 산 너머, 어, 위에는 우리 이제 빛과 생명교회, 아, 우리 김, 저기 성중수 사모님, 또 이중수 목사님, 에, 또, 어, 수동계곡 하류 남천교 아래에 벤치를 기증해 주신 서영란 원장님이 사는 동네입니다. 어, 어, 수동에서도 어르신이, 예, 바로 왼쪽에, 예, 꽃들을 아름답게 잘 매년 잘 가꿉니다. 아, 봄의 꽃들은, 예, 다 졌고 여름 꽃들이, 예, 피어나고 있습니다. 입석 이리 해서 청년회에서, 어, 돌을 이렇게 어서 오십시오 만들었습니다. 어, 왼쪽에는 여기 저쪽 반대쪽과, 아, 이쪽에는, 어, 목초지죠. 목장들이 먹는 옥수수를 심고 있습니다. 예, 저기 지금 우리 또 부산에서 오신 교수님 댁이 보이네요. 예. 음, 저쪽에는 또, 어, 우리 홍정희 선생님이 캐나다에서, 어, 이쪽으로 이사를 오셨죠. 아, 오늘은 새들이 다른 곳으로 다 날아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예, 낮에 이렇게 나와서, 예, 동네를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예, 주로, 어, 저녁 시간, 예, 늦게는 열두 시에도 늘 여기를 운동을 제가 자전거를 타고, 예, 돌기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또 봄에, 아, 연산홍과 철쭉이 정말 아름답게 피는 산책로입니다. 아, 정말, 어, 갈대는 이기지 못한 것 같습니다. 에, 여기는 준설공사로, 어, 그렇게 판에도 이 갈대가 이렇게, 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예, 수동이, 예, 정말 인구도 작고, 어, 지역의 경제가 많이 소강 상태입니다. 또 상권들이 다 거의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수동계곡에, 예, 많은 사람들이 수영도 왔고 텐트를 쳤는데, 예, 텐트를 칠 수 없으면서, 어, 장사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외쳤던 것이 뭐냐면 어차피 준설 공사를 할 바에는, 어, 바로 이제 수동 만취대와 그 바로 이곳이죠. 어, 굉장히 강폭도 넓고 기-, 길습니다. 평탄합니다. 여기 수정부를 좀 설치해서 무릎 정도의 물이 차게 한 다음에 이곳에 다슬기를 갖다가, 어, 많이 있으니까 좀 뿌리고, 예, 이렇게 해서, 어, 만취대 앞에 운수대교 아래는 제일 강폭이 높죠. 거기도 어마어마하겠죠. 거기에 한 천 명 이상은, 예, 얼마든지 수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뭐 천 명 이상이 되겠죠. 예, 그리고 또 지둔리 쪽도 그렇고 수산리에도 굉장히 넓은 폭이 있습니다. 개울치기는 굉장히 넓고, 어, 이런 곳 천혜의 자연들을, 아, 정말 수동하면, 예, 물꾸란 공동체 이원 회장님이 오랜 세월 동안, 예, 반딧불이를 이렇게 키워오시고, 어, 지금도 내방리에서 생태관을 지금, 예, 가꾸고 있, 있죠. 예, 그 반딧불이에서 숙주가 다슬기입니다. 그 다슬기들을 갖다가 여기에 뿌려서, 어, 정말 어느 지역들 보게 되면 뭐 정원 박람회라든지 요새 많이 하고 백만 명도 넘게 왔다고 하죠. 어, 또 각 지자체별로, 어, 어떤 산천어, 화천의 예, 산천어 축제라든지 백만 명 이상 오, 오고 있습니다. 아직 남양주에서는 아직 백만 명까지 온다는 소식은 못 들었습니다. 예, 근데 이 수동의 다슬기 축제를 하고 단계적으로, 예, 올해 뭐 한 여름부터 한 단계만 운수교 밑에 수중보를 설치해서 한 천 명 정도 인파 정도를 예산해서, 어, 그 지역을 주차장은 학교, 뭐 수동중학교라든지 수동초등학교의 주차장을 이용하게 하고, 좀 가격을 뭐, 뭐 하루에 뭐 삼천 원 정도, 오천 원 정도, 대형 버스는 만 원 정도라든지 이렇게 책정해서 학교의 운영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이 지역에 다슬기에 관한 벤치마킹하여서 다슬기 음식, 다슬기로 만드는 뭐 전, 예, 이런 것들을 뭐 강원도에서 다슬기 축제라는 데에서 벤치마킹을 해서, 어, 이곳 식당에서 다슬기 음식을 만들고 된장찌개를 만들고 팔아도 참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금방 봤던 그 어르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건강합니다. 어르신들한테 공장형처럼 백 평 정도의 큰 공장형을 만들어서, 예, 거기에, 어, 각 수산이면 수산이, 또 여기 운수리면 운수리, 운수 일이죠 여기가, 예, 또는, 아, 우리, 어, 운수, 어, 일이라든지 또 이렇게 지역별로 해서, 어, 마을에 일하시는 분들이 이게 비빔밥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오시는 분들을, 어, 또 판매도 하고, 그리고 어르신들도 굉장히 어떤 일도 생기고 노인 일자리도 생기고, 어, 지역 경제도 살아날 것 같습니다. 예, 늘 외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 생태의 아름다운 환경을, 예, 우리 수동 사람만 보지 말고 남양주의 어떤 보물, 어, 이것이, 예, 알려가고 지역의 어떤, 어, 문화의 축제로, 예, 자리매김을 했으면 하는 찰리의 생각입니다. 벌써 십몇 년 전에 조그맣던 벚나무들이 이렇게 우렁차게 컸습니다. 엄청난 그 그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무는 십 년을 보고 키운다고 하죠. 어, 어, 저 역시 마찬가지 수동계곡, 어, 주변에 많은 유실수들을 심었습니다. 어, 예, 여기는 그중에 많은 악취가 났던 곳이기도 한데, 예, 지금은 이 악취는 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어, 한때는 이쪽이, 예, 보리밭 어떤 밭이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데가 정말 아름다웠죠. 사진 찍었는데, 뭐 제주도를 가서 유채꽃 축제라고 하지만은 밭이 이 정도보다도 뭐 크지는 않습니다. 아, 거기에서 정말 산방산을 보면서 사진 찍고 입장료를 한 삼천 원씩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내가 갖고 오는 분한테 내가 입장료를 받게 해줄 테니까 계속, 어, 보리를 심어라 했더니 뭐 보리는 안 심고, 지금은 요 주변 모두는 초지, 아, 그 목장에서 아마, 아, 옥수수를 심어서, 아, 아마 소 먹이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시원한 그늘이죠. 예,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예, 불어오고 있습니다. 자, 일 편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 편 계속되겠습니다. 이상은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수동 하류에서 찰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